오늘도 이제 정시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서울대 이제 내신 성적을 산출하는, 수능 성적을 산출하는 방법, 계산하는 방법부터 먼저 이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요거를 설명을 들어야 이제 이 내신이 수능에 비해서 어느 정도 영향력이 있는가를 이제 결정하는 그 논리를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내신 성적은 고정이에요. 내신 성적은 그냥 1점 차가 1점 차고 2점 차가 2점 차고 3점 차가 3점 차고 이게 변하지 않습니다. 내신이 변하는 게 아니라 수능 점수가 여러 경우에 따라서 영향력이 줄어들기도 하고 늘어나기도 해요. 요 논리를 좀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일단은 일반 전형부터 먼저 설명을 하자면은, 일반 전형에서 지균하고 다른 것은 뭐냐면은 1단계에서 2배수를 먼저 선발을 합니다. 그 2배수 선발된 학생들 중에서는 1등이 있고, 그리고 딱 2배수에 해당하는 아주 최하위 등수, 최저점, 2배수 최저점을 받은 학생이 있겠죠. 그죠? 2배수의 꼴등. 요 두 학생의 점수 차이가 이제 20점 이내에 있느냐, 아니면 환산 점수로 20점보다 커지느냐, 여기에 따라서 이제 수능 점수의 영향력이 완전히 달라지게 됩니다. 일단 작년에 이제 예를 들자면은 의류학과 같은 경우는 수능에서 최고점을 받았던 학생이 이제 407.1점이었어요. 그리고 수능에서 딱 2배수에 해당하는 점수를 받았던 16등에 해당하는 학생의 점수가 몇 점이었냐면은 389.8점이었어요. 그럼 이 두 학생의 점수 차이가 몇 점이냐면은 17.3점이에요. 20점이 안 넘어갔잖아요. 그죠? 이렇게 20점이 안 넘어가면은 계산하기 굉장히 쉬워요. 이때는 어떻게 계산을 하냐면은 수능 점수가 80점이거든요. 일반 전형은 그 내신이 20점인데 수능 점수는 그냥 80점 만점으로 1등한테는 주는 겁니다. 그리고 꼴등은 내가 1등하고 점수 차이가 몇 점 벌어졌느냐, 그것 가지고 이제 80점에서 그 벌어진 점수 차이를 빼게 됩니다. 아까 몇 점이 벌어졌다고요? 17.3이 벌어졌어요. 그러면은 80점에서 17.3을 빼게 되면은 62.7점이에요. 62.7점을 내 점수로 받게 되는 겁니다. 그럼 내 점수가 1등의 점수 차이하고 1점만 났다, 이런 경우에는. 그러면 내 점수는 79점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무슨 얘기냐면은 수능 환산 점수로 1점 차이가 나면은 그게 그대로 최종 반영 점수에서도 1점 차가 난다는 뜻이에요. 이때는 되게 쉽죠, 그죠? 내가 그러면 환산 점수로 1점을 높이기 위해서, 2점을 높이기 위해서, 3점을 높이기 위해서 몇 점을 더 받으면 되느냐, 그걸 생각하면 된단 말이에요. 국어에서 한 문제를 더 맞으면 원점수가 2점 또는 3점이잖아요. 그럼 내가 3점을 더 받았어요. 그럼 표준 점수도 거의 대부분 3점이 그대로 올라갑니다. 그럼 내가 서울대에서 반영하는 최종 점수도 3점이 올라가는 거예요. 대부분의 학생이 B, B를 받는다 그랬죠? 그러면은 내가 학교 생활을 거의 포기한 상태예요. 그래서 난 계속 수능만 했어요. 내신 공부 하나도 안 하고. 그래서 내 내신 성적이 막 7등급, 8등급, 9등급 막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서울대 지원하게 되면 CC를 받을 거예요.
자, 그럼 CC를 받고 대부분의 학생들이 BB를 받고 있다라고 하면은 점수 차이가 일반 전형에서는 BB를 받은 학생은 3점, 나는 빵점이겠죠? 그럼 내 점수는 BB를 받은 학생하고 3점 차이가 납니다. 요 3점 차이를 극복하려면은 작년에 의류학과 같은 경우에는 그냥 국어 한 문제를 더 맞으면 됐었어요. 요게 보통 이제 여러분들이 학교를 가거나 설명회를 다니게 되면은 대체로 이제 요 설명만을 하게 됩니다. 뭐 저도 이제 대체로 이제 정시 설명회나 이런데 올해 설명을 할 때 굉장히 복잡하게 설명하기가 난감한 경우가 있어요. 시간이 이제 부족하기도 하고, 또 이제 어쨌든 이제 뭐 그 시기에는 내신 상관없이 수능을 열심히 해서 수능 점수를 잘 받게 되면은 어디든 갈 수 있다라고 하는 용기를 줘야 되는 설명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학생들이 뭐 실질적으로 의류학과 같은 데 지원하면 서울대를 갈 수도 있고요. 이런 경우에는 이제 요 해당 20점 이내에 있는 경우에 대한 설명만 하는 경우들이 많죠. 근데 문제가 이렇게 20점 이내에 해당하는 경우가 아니라 20점보다 더 크게 점수가 벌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좀 이제 복잡한 방식으로 반영을 하게 되는데, 여러분들이 보면 이해할 수 있는 수식이 있는데, 그 수식은 이제 서울대 정시모집 요강을 보면은 자세히 나올 거고요. 그 수식의 논리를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은 이런 논리입니다. 아까 이제 20점 이내에 있을 때는 그냥 수능 점수 1점이 그냥 최종 반영 점수 1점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요 20점이 20점이 아니라 40점이 돼요. 딱 점수 차이가 2배가 됐잖아요. 요 점수 차이가 2배가 되면은 수능 점수의 영향력은 2분의 1로 줄어듭니다. 그러니까 아까 3점 차이를 20점 이내일 때는 3점을 더 맞으면 극복할 수 있다고 얘기를 했는데 이제는 달라지죠. 40점 차이가 나버리면 내신에서 벌어진 3점 차이를 수능으로 극복하려면 이제 6점이 필요한 거예요. 2배가 됐어요. 만약에 이 점수 격차가 40점이 아니라 60점이 돼버렸어요. 그러면은 3배가 됐죠. 자, 이럴 경우에는 3점을 극복하려면 수능에서 9점이 필요한 겁니다. 9점 정도도 뭐 내가 의대가 아니라면은 극복할 만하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그죠? 자, 근데 이게 4배가 됐어요. 80점이 돼버렸습니다. 4배가 됐으니까 12점을 더 맞아야 되죠. 이렇게 되면은. 이러면은 이제 굉장히 이제 극복하기가 난감해지죠. 서울대 몇 개 틀려야 갑니까? 라고 얘기를 하면은 서울대 공대 뭐 좀 그래도 갈만한 학과 얘기하면은 그래도 한 10개 정도, 10개에서 13개 이 정도 틀려야 가거든요. 뭐 좀 많이 이제 내려가게 되면 그 정도가 나오면 거기에 거의 절반 정도를 더 맞아야 된다라고 하면은 되게 억울하죠. 그렇게 또 6개 정도 틀리면 의대를 가지 서울대를 오지는 않거든요. 서울대 가고 싶은데 뭐 내가 의대를 안 가고 오는 학생이 아니라면은 이제 그런 학생이 서울대를 들어가기는 어렵다라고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근데 이런 케이스가 과연 발생을 하느냐, 이게 이제 문제인 겁니다. 서울대를 지원하는 학생들 대부분은 수능을 잘 본 학생들일 텐데 그렇게 막 환산 점수로 60점씩이나 80점씩이나 이렇게 벌어지는 경우가 없겠지. 그건 도대체 그런 경우는 없는데 뭐 그런 경우를 이론적으로만 생각을 해서 따져보고 그렇게 벌어질 수도 있다라고 얘기하는 건 좀 너무 억측 아니냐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실제로 작년에 지원자 데이터를 한번 우리가 분석을 해봤어요. 해봤는데 재밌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작년에 약대는 똑같은 논리로 따지자면은 최고 점수랑 2배수 점수 차이가 5.7점밖에 안 났어요. 그렇기 때문에 약대는 그냥 아주 평범한 모집 단위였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게 뭐냐면은 이 전기정보공학부 같은 모집 단위가 있습니다. 이런 모집 단위가 또 도깨비 같은 일이 벌어지는데, 일단 이 모집 단위는 첫 번째 특징으로 모집 인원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높은 점수하고 2배수 점수의 격차도 많이 벌어지겠죠, 여기는 그죠? 또 하나는 뭐냐면은 서울대가 나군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전기정보공학부에 지원하는 나군에서 서울대 지원하는 애들이 어떤 애들이 있냐면요. 작년에도 서울대 전기정보공학부를 1등으로 합격한 학생이 가군에서 어디를 썼냐면 한양대 의대를 썼어요. 한양대 의대를 써갖고 최초 합격을 했던 학생입니다. 이런 학생들이 여기 전기정보공학부에 한번 그냥 나군 쓸 데가 없으니까 한번 써보자 하고 서울대 전기정보공학부나 컴퓨터공학과 이런 데 지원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서울대에 1번으로 등록하는 학생이 있겠죠, 그죠? 이 학생은 등록 안 한단 말이에요. 빠져나간단 말이에요. 실제로 최종 합격자를 산정을 했을 때 1번으로 등록하는 학생이 있을 텐데 그 1번으로 등록하는 학생에 비해서 점수 차이가 굉장히 더 높단 말이에요. 그리고 또 이 전기정보공학부는 모집 단위가 크단 말이에요. 모집 단위가 크다 보니까 아, 여기서 내가 요행을 바라고 붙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 이런 학생들도 또 밑에서 아주 긴 꼬리로 지원을 합니다. 작년에 그래서 1등으로 지원한 학생이 428.6점이었고요. 그리고 2배수에 해당하는 학생이 387.1점이었습니다. 그럼 점수 격차가 여기도 41.5점이 그대로 났어요. 그리고 이것보다 더한 데가 어디였냐면은 작년에 재밌는 모집 단위가 있었습니다. 점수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났던 모집 차이가 식물생산과학부가 있었습니다. 여기는 1단계에서 1등으로 지원한 학생이 408.4점이었고요. 그리고 딱 2배수에 해당하는 학생의 점수 차이가 몇 점이었냐면은 318.2점이었습니다. 여기는 아무래도 이제 모집 단위가 비인기 학과이다 보니까 여기는 딴 데 다 빠지고 내가 추합으로 혹시라도 붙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지원한 학생이 분명히 있었던 것 같아요. 이러다 보니까 1단계 최고 점수하고 2배수의 점수 격차가 몇 점이었냐면 90.2점이 났습니다. 자, 이러다 보니까 여기서 BB하고 CC의 점수 차이가 몇 점이었냐면은 내신으로 3점이잖아요. 그죠? 이걸 극복하려면 작년에 몇 점을 더 받아야, 15점을 더 받아야 된단 말이에요. 15점 점수 차이면, 그죠? 수능에서 한 5개를 더 맞아야 되는 이런 굉장히 큰 점수 차이가 벌어져 버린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이게 이제 작년에 어느 모집 단위에서도 나타났냐면은 이제 경제학과에 이제 재밌는 케이스가 나왔는데, 경제학과에서 1단계에서 최고점을 받은 학생의 점수 차이가 430.4점이었어요. 근데 딱 2배수에 해당하는 점수가 몇 점이었냐면 238.9점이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점수 격차가 몇 점이었냐면 191.5점이었어요. 그럼 이 점수를 극복하려면은 BB하고 CC의 점수 차이가 아까 3점이라 그랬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게 거의 200점에 해당하잖아요. 그죠?
그럼 10배에 해당하는 점수를 더 받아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30점을 더 받아야 극복을 할 수가 있었던 거예요. 의예과 같은 경우는 또 문제가 생겼어요. 어떤 문제가 생겼냐면은 서울대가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굉장히 예외적인 경우가 아니면 A는 나오지 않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근데 이 서울대 의대는 분명히 내신이 굉장히 좋은 학생들이 많이 지원을 할 겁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은 나는 수시로 서울의대를 못 가더라도 정시로라도 꼭 가야 되겠다라고 생각하는 이런 학생들이 서울대 의대를 지원을 많이 한단 말이에요. 그리고 또 어떤 학생들이 있겠어요? 작년에 서울대 의대를 수시로 떨어졌어요. 그래갖고 재수를 한 겁니다. 그렇게 해서 또 올해 수능을 잘 봐서 재수로 들어오려는 내신이 굉장히 좋은 학생들이 있겠죠. 거의 1.0에 육박하는 학생들이. 이런 학생들이 대부분을 차지하지는 않겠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그냥 BB하고만 비교를 해드렸는데 혹시라도 이런 학생들이 대부분을 차지했다. 서울대 의대는 워낙 도깨비 같은 일이 벌어지는 그런 모집 단위니까. 이렇게 돼버린다라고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내가 CC를 받게 될 경우에 점수 차이가 이제는 3점이 아니라 5점이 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거의 서울대 의대를 못 간다, 이렇게 보는 것이 맞다라고 보는 겁니다. 이런 일이 벌어지기 때문에, 도깨비 같은 일이 벌어지기 때문에 이 서울대학교의 내신 반영이 단순하게 수능에서 1점이 내신의 1점이다라고 하는 이 논리는 특정 모집 단위에만 해당하는 거고, 그리고 이 모집 단위에 따라서는 이 점수 차이가 굉장히 크게 벌어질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 이거를 기억을 분명히 하고 이제 지원을 해야 됩니다. 보통 이제 작년 같은 경우는, 재작년 같은 경우 이제 거의 수능 100으로 이제 선발을 하기는 했지만, 이제 뭐 서울대가 이제 뭐 교육과정에 의한 가산점을 이제 적용을 한다든지, 아니면 또 이제 다른 이제 대학에서 내신이 조금 반영되는 대학들도 이제 존재를 했단 말이에요. 이런 대학들의 경우에는 내신 거는 크게 신경 안 써도 된다, 수능 점수만 가지고 배치를 해도 크게 합불에 영향을 끼치지 않는다라는 얘기를 했었는데, 서울대의 상황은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겁니다.